우리 혜란님처럼 그냥 탁 풀러가지고 시크하게 착용만 해주셔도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네. 음. 네.
이 트렌치코트는 그냥 오버핏입니다.
음. 음.
굉장히 좀 오버한 여유감으로 나와서 풀렀을 때에도 느껴지는 오버핏이고, 그게 숄더 라인서부터 이게 같이 일체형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네. 음.
이런 면에서는 1번이랑 비슷한데 1번 아예 탈착이 돼서 sleeveless로도 입을 수가 있었다면 얘는 탈착이 되지는 않지만 그냥 이 흐르는 멋 있죠.
네. 음.
요 흐르는 멋이 뒤쪽까지 이렇게 연결되면서 되게 도시적이고, 그리고 요즘 뭐 자켓도 오버핏이 all season도 또 유행인데 트렌치코트도 그러다 보니까 어깨에서 여기 딱 맞는 옛날 거, 그러니까 옛날 걸 제가 다 버려서 베이지가 없는 거거든요.
아. <gasps> 네. 음. 네. 음. 아. 네.
너무 옛날 거의 느낌 탁 티가 난다라는 거죠.
입을 수 없어요. 네.
오버핏의 트렌치코트 보여드립니다. 뭔가 색이 살짝 달라 보인다고요? 저희? 그래 보이나요? 화면에 혹시? 잠깐.
아마 같이 매치하는 가방이나 요런 컬러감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색상은 동일합니다. 네. 요렇게.
아, 또 <laughs> 집중, 집중, 집중.
<laughs> 메인 눈으로. 메인 눈으로 이렇게 봐도 네, 동일합니다.
<laughs> 이게 아마
이게 같이 보여지는 네, 매치한 아이템. 오, 그래요? 오, 그래요?
저도 그게 살짝 보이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죠?
어두워 보이지는 않는데? 네.
아니, 정말 정말 약간의 차이가 살짝 있거든요. 제가 봤었을 때에도.
네.
아마 이제 하나는 샘플이고 하나는 판매용이라서 저희가 살짝 다를 수가 있는데 정말 미세하기는 해요.
네.
그래서 한번 좀 두 자리를 바꿔봐. 이게 조명 때문일 것 같으세요? <laughs> 이렇게 다시 비교해볼까?
이렇게?
근데 그래도 살짝 그렇죠. 근데 이 두 개 중에 뭐가 진짜 컬러예요?
오.
뭐가 샘플이에요? 누가 입은 게?
와. 네.
제가 이거 봐드릴게요.
제게 조금 더? 오, 이렇게?
이게 또 중요한 요소니까.
네.
이게 저희 판매죠. 혜란님 컬러가 실제 컬러라고 합니다.
네.
제게 조금 더 쿨하게 나왔네요. 그죠? 요 컬러가 맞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1착에 있었던 컬러랑 약간 비슷하게 쿨하게 지금 되어 있는데, 저희가 판매용 하나는 샘플 우리 제작 만들 때 했던 거를 해가지고 최종 결과물이랑은 컬러가 살짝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혜란님 입은 게 고객님들 구매하셨을 때 받아보시는 조금 더 카키가 들어간, 조금 더 베이지에 가까운 웜 베이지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기하다 살짝 다른 것들을 또 화면으로 체크를 해주시는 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신기하다. 좋습니다.
네.
저희 이렇게 입은 무드가 좀 다르다 보니까 앞에서 무드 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허리 살짝 잡고요. 이 오버핏의 무드를 허리를 싹 넣으면서 조금 더 오버의 연출, 오버핏이 극대화되도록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움직였었을 때 이렇게 아방하게 떨어지는 핀 너무 예쁘고요. 뒷모습에 1착은 얘가 더 밑으로 내려와서 벨트 고리가 딱 잡아주는 라인이었다면 얘는 이렇게 붕 뜨는 약간 이렇게 딱 시크한 느낌의 착장이고, 여기는 여기 절개 포인트가 없겠죠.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넥 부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버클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또 잠그실 수도 있겠습니다. 잠궈도 굉장히 얼굴이 딱 작아 보이는 라인. 요렇게 저는 딱 잠근 모습이고요. 벨트 풀고 아예 오픈했었을 때 도시적인 느낌도 보여드릴게요.
네. 네. 요렇게 도시적이면서도 좀 시크한 느낌. 출근하실 때 요렇게 출근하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네. 요렇게 풀렀을 때도 루즈한 핏이 그대로 몸에 착 흘러내리는 요 느낌이 진짜 멋있는 실루엣인 것 같아요. 네, 가까이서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우리 희진님이 두 번째 거 샀는데 이것도 마음에 든다고 해주셨는데 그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1번과 3번을 두 개가 중에 둘 다 사고 싶어요 하면 저는 말릴 것 같아요.
네.
1번과 3번은 되게 비슷해요. 그럴 바에는 돈을 조금 더 주고 1번을 사서 무드가 비슷하니까 two-way로 입는 게 나아요.
네. 투웨이로.
근데 나는 어차피 two-way로 안 입을 것 같아 라고 하시면은 그래도 가격을 좀 아껴가시면서 3번 사시면 돼요. 1, 3번은 무드가 비슷한데 2번과 1, 3번은 결이 달라요.
<gasps> 네. <gasps> 저는 이제 two-way를 강조하셨잖아요.
2번은 네.
저는 개인적으로 3번이 지금 입은 옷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런 흘러내리는 이런 실루엣이나 소재나 혹은 그리고 이제 소매가 이렇게 더 막혀져 있어서 저는 좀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오케이.
<laughs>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코튼 느낌의 조금 빳빳한 힘이 있는 거다 보니까 그거 하나 사셨으면 3번 하나 더 사도 결국 된다는 거죠.
네. 그쵸.
된다. 3번 하나 더 사도 된다. 아까 20만 원, 요게 27만 원이면 47만 원 정도에 구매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트렌치 뭐 백화점 같은 데 사려고 하면 보면 뭐 잡았다면 70만 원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비슷한 거 두 개 사는 게 아니라 완전 다른 무드로 두 개를 사시는 거라서 괜찮으실 수가 있고, 만약에 둘 다 산다면 2번을 차콜로 빼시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차콜로 빼고 약간 다르게 조금 더 다양하게.
오, 컬러를 다르게 가서. 네.
이건 진짜 출근룩이라고 해주셨는데 저는 제 스타일은 3번이에요.
네.
저도. 그러니까 1, 3번의 느낌이 저도 더 좋거든요.
오! 네.
그리고 이 3번은 저희가 작년 가을에도 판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워낙 반응이 뜨거웠고 내가 이때까지 입었던 트렌치 중에 제일 예쁘다라는 막 칭찬을 드렸던 라인.
네.
저는 요 팔 부분 떨어지는 요 옆모습이 너무 예쁘거든요.
<gasps> 맞아요.
요런 오버핏의 감성 느껴보시면 좋겠고, 2번은 약간 새로운 무드, 트렌치를 저렇게, 트렌치를 저런 소재로 약간 새로운 무드로 조금 더 약간 캐주얼한 미가 있는, 약간 중성적이고 모던한 미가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asps> 요런 느낌. 네, 은하님, 차콜 잘 어울리셨다고.
빨리 그러니까 저는 2번 산다면 또 차콜.
아, 그쵸.
근데 3번 너무 또 좋네요.
네, 트렌치 입고 낙엽 떨어지는 거리 가고 싶어요. 그쵸? 이게 바삭바삭 이게 밟아줘야 된단 말이죠.
또 끝나죠, 끝나죠.
<laughs> 커피 꼭 이 긴 모락모락 나는 걸로 들어줘야 돼요.
커피 하나 딱 들고, 또 커피 들어야 돼. 나야 돼, 나야 돼, 나야 돼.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다. 그냥 예쁘죠, 뭐. 네.
그냥 예쁘죠, 뭐. 어떡할 거야, 그죠?
<gasps> 20만 원대로 요런 트렌치 장만한다? 저는 너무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11월 달까지 진짜. 네.
좋습니다. 얼굴 엄청 작아 보인다고 해주셨는데 이게 숄더가 오버핏이라서 가능하고요. 저희 워킹 만나본 뒤에 저희 디테일 챙겨드리고 구매 인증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매 인증 들어오세요.
자.
요런 느낌으로 보여드립니다. 걸었을 때 분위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진짜로 막 가을 향수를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9306번의 트렌치코트 보여드릴게요. 베이지 one color one size입니다. 지금 사진 속에 또 모델분은 굉장히 진짜 시크하게 해주셨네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만약에 입게 된다. <laughs> 저 되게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죠. 이런 무드, 그러니까 약간 느낌 다르죠. 시크하게 허리 라인 강조 안 하시면 툭 떨어뜨리면 이제 또 시크하실 거고, 이렇게 조금 여성스럽게 강조해 주시면은 이런 느낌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기본적인 트렌치가 아니라 하나씩의 좀 포인트가 있는, 다른 사람의 트렌치랑은 확실히 다른 딘트만의 아이덴티티가 있는 착장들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 번째 그 유니크함은 오버핏입니다. 딱 오버핏으로 나와 있어서 얼굴 진짜 작아 보인다. 그죠? 아, 나 이거 또 사야 되겠나 봐. 어떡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베이지 컬러 이렇게 보여드리고, 착용하시는 방법은 벨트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벨트도 아까 전에 1착도 잠깐 매트한 약간 대리석, 세라믹 요런 느낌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2번은 코튼이었다 보니까 검은 색깔 가죽 느낌으로 들어가 있었고, 이렇게 좀 진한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2단 버튼으로 여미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딘트 트렌치 소장해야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딘트에서 아직 트렌치를 안 보여줬는데 트렌치를 구매한 제가 실수네요. 실수야. 나 실수했어. 사버렸거든요, 트렌치를. 참, 요 3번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아마 조금 시간 걸리죠. 아마 다 조금 선착순 안에 들어오셔야 다음 주 정도에 받아보실 거예요. 선착순 속도 내셔야 다음 주 아니시면은 추석 연휴 뒤로 넘어가니까. 안에 저 그냥 원피스 입었거든요. 원피스 입고 이렇게 하객룩으로도 괜찮죠. 오픈하셨을 때도 너무 예쁜 라인이고요. 보시면은 요 플랩 라인이 소매까지 연결되는 게 포인트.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얘가 요렇게도 착용하셔도 되는데, 아까 버튼을 잠그시고 묶었을 때 허리 라인 딱 들어가면서 여기가 오버하게 딱 연출이 되고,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팔 부분이 이렇게 라인감이 잡히는 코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샀냐고. 아니, 딘트에서 내 트렌치 방송을 편성을 안 해줘가지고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사버렸는데 저 엄청 가을 타거든요. 그래서 요거 벨트 요렇게 묶어주시면, 요 벨트 묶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윗부분이 확실히 더 강조가 되면서 27만 원대, 탈착 가능한 거 원하시면 1번, 탈착 안 해도 되면은 3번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허리 라인 딱 잡아주시면 약간 원피스처럼 이렇게 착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맨 위쪽까지 잠그셨을 때에는 여기 고리가 있어서 넥라인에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지금 제가 거울이 없어서 안 보이는데 여기는 고리가 있고 여기는 실로 이렇게 후크가 만들어져 있어서 그죠? 요렇게 제가 지금 거울이 없어서 안 보입니다. 하여튼 된다라는 거. 이렇게 잠그실 수도 있고 잠그셨을 때에도 또 요런 느낌. 요것도 되게 도시적이고 예쁘네요. 요거 너무 예쁘다고. 막스마라 코트나 이런 준 명품 코트가 100 얼마인데 이건 뭐 예쁘고, 아이, 그거랑 비교하시면 20만 원대인데 뭐, 그죠? 물론 소재 더 좋게 썼겠죠. <laughs> 더 좋은 소재를 썼겠죠. 비싼 만큼 또 그 값을 하겠지만 그런 이제 고가의 브랜드 제품도 한 번씩 또 사서 입는 것도 좋죠. 근데 이런 가을 트렌치 약간 어쨌든 올 시즌이 좀 오버핏이 유행이다 보니까 좀 유행을 따르면서 살 때는 그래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는 선에서 <laughs> 딘트가 명품이라고 <laughs> 딘트도 막 저렴한 또 브랜드는 아니다 보니까 딱 적당한 가격에 우리가 원하는 그런 유니크함 이런 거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디테일 보여드리고 뒷부분에 슬릿 없이 이렇게 이어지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구매 인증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구매 인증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해서 두 분께 요거 블랙 브라운 두 가지 있는 예쁜 레더 텍스처의 호보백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5초, 이거 오늘 정말 경쟁 좀 치열했나요?
네.
<laughs> 대신 트렌치코트라 가격대 좀 있어서 구매 인증 참여도가 평소보다 없으면 또 다행이기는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제가 이렇게 카라를 잠그고 나왔거든요.
오, 좋아요.
요것도 예쁘죠? 요거는 요렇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카라를 좀 깃을 세워서 요렇게 두 가지로 연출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구매 인증 당첨자 5초 카운트다운하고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5, 3초, 2, 1.
5초, 4초, 3, 2, 1. 우리 오늘 예쁜 가방 받아가실 고객님은요, 김하리 고객님 그리고 김현지 고객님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매장 오셔서 사겠다고 하신 분이 희진님이었나봐요.
희진님.
희진님 로그인 되어 있으신 거예요? 희진님 로그인 가능하시면은 희진님 요거 때문에 그죠?
네.
매장이냐 이거냐 고민하셨는데 저희가 커피라도 한 잔 드릴게요.
네.
탐난다 탐나 가방 꼭 갖고 싶네요. 자일리톨님 구매 인증 하셨나요?
네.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또 한번 안내를 드리고 매 방송마다 좀 이렇게 좀 구매하신 제품이랑 잘 들 수 있는 예쁜 선물을 저희가 준비해서 라이브 할 테니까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전 11시 잊지 말고 들어와 주시고 또 구매랑 상관없이 이렇게 저희 수다 잘 떨어주시면은 커피 쿠폰 드리고 있으니까 방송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주도 트렌치 라인이 또 준비가 되어 있죠.
맞아요. 오늘이 지금 목요일 11시고요.
네.
다음 주 화요일 11시에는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라인에 feminine하고 사랑스러운 무드의 트렌치코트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 라인까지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트렌치 입으시고 단풍놀이도 가시고 가을 여자 분위기도 마음껏 내보시는 시즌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